안녕하세요. 피부독타 준입니다. 오늘은 집콕할때 얼굴 갈아엎기 2탄 점빼기 편 준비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 얼굴에 점을 하나 같이 빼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그냥 빼도 되지만 마취연고를 일단 바르면서 요걸 바르고 나서도 최소한 20분 정도는 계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먼저 발라놓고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피부과에서 10년 넘게 일하다 보니까 점이나 사마귀, 쥐젖 이런 거 빼는 건 직원 복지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점이 거의 없지만 최근에 여기 하나가 생겼어요. 보이시죠? 여기. 네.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마취연고를 발라두고 20분 있어야 되니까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네, 점은 일단 전 세계 사람들이 하나라도 얼굴이나 몸에 안 갖고 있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흔해요. 이거는 색깔은 검은색, 갈색, 혹은 빨간 점일 수도 있고요. 그게 튀어나왔을 수도 있고, 튀어나온데 또 털까지 나 있을 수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있는 색소성 모반이에요. 근데 아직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어요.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양성 종양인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점이 생기는 원인은 일단 흔한 노화, 사람이 늙어가면서 생기는 것, 그리고 저는 약간 유전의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 부모님 중에 점이 많으셨으면 딸, 아들들도 좀 점이 많은 것 같고요. 그냥 제 생각엔. 그리고 자외선. 네, 모든 피부 문제의 80% 이상은 자외선이 차지하고 있으니까 점이 생기는 원인 또한 자외선이라고 저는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한국 사람들은 거의 다 점을 좀 깨끗해 보이려고 빼는 추세지만 좀 더 자외선이 강한 다른 미국이나 이런 나라들에서는 자외선이 세니까 피부암의 그런 증가율도 높기 때문에 만약에 점이 생겼는데 막 아프다거나 막 팍팍팍팍 커진다거나 그러면은 악성 종양일 수도 있으니까 점이라고 함부로 다 빼지 않더라고요. 그거 하나 빼도 조직 검사를 해야 할 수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유명 배우들도 그냥 점이 이렇게 튀어나온 게 있는데 그냥 놔두는 경우를 굉장히 흔하게 볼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그리고 중국 사람들은 게다가 관상적으로 뭐 눈 밑에 있는 점은 뭐 눈물이 많아진다, 입 옆에는 뭐 먹을 복이 많다. 그래가지고 한국 엄마들도 많이 그러잖아요. 그래서 좀 빼지 말라는 점도 있으시고, 그러고 또 요즘 최근에 점이라고 검색을 해보니까 뭐 빼는 시술보다는 오히려 타투나 반영구로 이렇게 찍는 그런 사진들이 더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만큼 점 제거 혹은 이렇게 찍는 것 이런 게 되게 간단해 보이지만 사실 되게 까다롭고 컴플레인도 많은 시술이에요. 그만큼 되게 조심하셔야 되는데, 일단 점을 간단하게 생각하셔서 오셔서 또 후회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먼저 설명을 다 드릴게요. 그래서 일단 점은 절대로 절대로 한 번에 안 빠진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세요. 한 번에 안 빠진다고. 네. 제가 아까 살짝 지나간 사진 중에 빙하 사진을 하나 보여드렸는데요. 점이 그렇게 생겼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피부 위로 나와 있는 부분은 요만큼이지만 피부 밑에는 빙하 뿌리처럼 굉장히 깊게 들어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걸 한 번에 깎는다고 해서 뿌리들이 다 사라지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점 위에를 제거하더라도 얘가 시간이 지나면서 살이 재생됨과 동시에 다시 그 뿌리들도 서서히 위로 올라와요. 그래서 절대로 한 번에 다 빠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요. 대부분 그래서 위에를 깎아도 밑에 뿌리가 까맣게 비쳐 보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도 안 빠졌어요. 이렇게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게 어떻게 보면 정상이에요. 네. 물론 작은 점, 뿌리가 별로 깊지 않은 점들은 한 번에 빠질 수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 두 번, 세 번은 하셔야 되세요. 이거를 두 번, 세 번 하기 싫다고 그냥 한 번에 싹 다 빼주세요. 그리고 빼다 보면은 이렇게 욕심이 생겨서 더 깊게, 깊게, 깊게 파다 보면은 재생되는 과정에서 살이 차오르다가 그 끝까지 못 차올라가지고 패인 흉터로 그대로 남아버리거든요. 점 빼다가 흉터 만드는 게 좋으세요? 아니면 두세 번 오더라도 깨끗하게 그냥 조금씩 예쁘게 없애는 게 좋으세요. 그죠? 두 번째가 낫죠? 그러니까 절대로 점은 한 번에 빠진다는 생각을 버리셔야 되세요. 네, 그것만 버리시면 일단 마음이 좀 편하실 거고요. 그래서 한번 빼시고 나서 그 두 번째 또 오실 수 있는 간격은 2달이에요. 두 달, 두 달. 그래서 일단 이 점을 레이저로 태우거나 깎거나 해서 이렇게 없애실 텐데, 그럼 상처를 냈기 때문에 일단 그 자리가 빨개요. 그 다음에는 서서히 갈색으로 살짝 됐다가 다시 살색으로 완전히 돌아오는데 2달이 걸리거든요. 이 사이에 요걸 빼시고 나서 이제 듀오덤 재생 테이프도 잘 붙이실 텐데 그걸 잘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재생되는 동안 선크림을 잘 발라 주셔야지, 안 그러면 그대로 갈색으로 색소 침착이 안 줄 수 있으니까 꼭 듀오덤 일주일 잘 붙이기와 선크림은 잘 지켜주시는 게 좋다는 거. 네, 그렇고요. 이제 이걸 닦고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 네, 피부과에서는 대부분 CO2 탄산가스 레이저로 빼는 게 일반적이지만 저는 이 간단하게 고주파 전기 소작기를 이용할 거거든요. 이것도 피부과에서 원장님들이 쓰시는 분 많으시고요. 그다음에 수술할 때 여기로 절개를 하거나 상처를 빨리 응고시켜서 지혈을 해서 피도 안 나고 간편하게 뺄 수 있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빼보도록 할게요. 일단 닦고, 아예 안 아프다고 하면 좀 거짓말이고요. 살짝 찌릿찌릿, 그리고 좀 오징어 타는 냄새가 나고요. 빼볼게요. 근데 이렇게 빼고 난 다음에는 좀 딱지가 겉에 있는데 이게 얼마큼 타서 없어졌는지 긁어봐야 돼요. 아까보단 흐려졌죠? 근데 가운데 색소 있는 부분 살짝 한 번만 더 할게요. 어딘지도 잘 모르겠어 이제.
이렇게 됐고요. 아까는 좀 까맣게 보였는데 지금은 그래도 경계가 뚜렷하진 않죠? 그 밑에 보면은 조그만한 점이지만 아직 검정색 자국이 좀 남아있어요. 또 올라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듀오덤을 작게 잘라가지고 이 위에 바로 붙여요. 네, 이렇게 붙이면 이제 시술은 끝나고요. 요거는 지금은 이렇게 착 붙어 있지만 내일 되면 하얗게 볼록 올라올 거예요. 진물을 빨아들여서 재생 테이프가 진물을 빨아들여서 하얗게 올라오는데 그게 좀 보기 싫으시다고 그거를 떼서 새 걸로 갈아붙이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저는 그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면 괜히 뗐다 붙였다 하면서 상처에 더 자극이 가니까 저는 조금 보기 싫으시더라도 붙여놓는 거를 더 권장드리거든요. 근데 만약에 세수하다가 혹은 자고 일어났는데 없어졌다. 그러면은 이제 새 거를 또 잘라서 붙이시면 되죠. 그래서 저는 일주일, 꼬박 일주일 붙이시는 게 제일 좋다고 말씀드리고요. 요 재생 테이프는 방수기 때문에 이걸 붙이고는 세수를 해도 되고요. 이 위에 그냥 화장을 하셔도 괜찮으세요. 네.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일단 점은 한 번에 빠지질 않는다. 그리고 마취연고를 20분 정도 최소 바르고 그 다음에 CO2 레이저, 탄산가스 레이저를 이용해서 깎거나 태운다. 그리고 나서 붙이고 나서는 이 듀오덤을 일주일 잘 붙이고 일주일 후에 떼고 나서는 똑같이 다 바르셔도 되지만 선크림을 특히 잘 바르셔서 색소 침착이 남지 않게 조심하신다. 한 번에 안 빠졌을 때 2차 시술은 2달 후에 하실 수 있다. 절대 얼굴 전체 한 번에 싹 다 얼마 이렇게 빼는 거 가지 마시고요. 뭐 요즘에 트리플 점제거라고 해서 3번 오시게끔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운세상 다닐 때도 첫 번째 오셨을 때 뭐 얼굴 전체 빼는 게 10만 원이었다. 그럼 2달 후에 오셨을 때는 뭐 그 자리 똑같이 차트에 표기해 놓고 그때는 5만 원. 또 세 번째 오셨을 땐 또 반, 25,000원 이렇게 받았거든요. 이렇게 차곡차곡 여러 번 빼더라도 흉터 없이 예쁘게 빼시길 권유드립니다. <laughs> 네, 궁금하신 거 물어보시고요. 이제 다음 편에는 사마귀, 쥐젖, 비립종 이런 것도 다 보여드리고 싶어요. 네, 최대한 노력해보겠습니다. No worries. Bye bye.